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이잭 어학연구소의 차은아입니다. 이번 강에서는 40번을 같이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번 모의고사 강의에서는 41번부터 45번까지는 다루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그 부분은 내신 시험에서 출제되는 비중이 좀 낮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번 40번 강의가 모의고사 강의에서의 마지막 강의가 되기 때문에 우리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 더 열심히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40번 강의의 소재는요, 동물들의 공평에 대한 개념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개들한테 보상 실험이라는 것을 실행을 해보죠. 그 결과 개들에게도 공평성에 대한 개념 또는 불평등을 증오하는 개념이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럼 첫 문장부터 좀 더 세부적으로 같이 보도록 할게요. Do animals have a sense of fairness? 자, 동물들에게도 공평에 대한 개념이 있을까요? 공평에 대한 개념이라고 해서 a sense of fairness로 표현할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고요. Researchers decided to test this by paying dogs for giving their paw. 연구자들은 강아지들에게 발을 내미는 행위에 대해서 보상을 함으로써 이것을 실험해 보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다음 볼게요. Dogs were asked repeatedly to give their paw. 강아지들은 반복적으로 그들의 발을 내밀도록 요구를 받았습니다. 자, be asked의 형태로 수동태가 쓰였다라는 점에 유의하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to부정사가 왔다라는 것까지 체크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to부정사를 수식해 주는 것으로서 부사가 repeatedly라는 부사가 앞에서 전치 수식을 해주고 있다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Researchers measured how fast and how many times dogs would give their paw if they were not rewarded. 연구자들은 측정을 하였습니다. 얼마나 빨리 또 얼마나 많이 강아지들이 그들의 발을 줄지를, 만약에 그들이 제대로 보상받지 않았을 때 얼마나 빨리 또 얼마나 많이 강아지들이 그들의 발을 내밀지에 대해서 측정을 해보았습니다. 자, 여기 의문사절이 나왔는데요. 의문사절이 나오면 우리 항상 어순을 주의해줘야 되죠. 바로 의주동 순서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how fast and how many times의 의문사가 나온 다음에 주어 강아지, would give 동사, their paw 목적어 순으로 의주동의 순으로 왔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으시죠. 자, 그래서 이렇게 측정을 했다라는 것이 실험의 내용이었고요. 다음 보시면 once this baseline level of paw giving was established, 자, 일단 이러한 발을 주는 것에 대한 기준치가 설정이 되고 나서, 자, 여기서의 once를 해석할 선생님 방금 일단 뭐뭐 하고 나면이라고 해석을 했죠. once는요, 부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고요. 접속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각각의 경우에 의미가 다르기 때문에 이해를 미리 기억을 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부사로 쓰이는 경우에는 한 번이라는 뜻이 있고요. 그리고 예전에라는 뜻이 있고 또는 언젠가라는 뜻이 있습니다. 접속사로 쓰일 경우에는 뭐뭐 하자마자 또는 일단 뭐뭐 하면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자, 각각 once가 어느 품사로 쓰였느냐를 일단 먼저 구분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그 중에 각각의 의미 중에 무엇으로 쓰였느냐를 여러분이 이렇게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일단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문장 두 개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once가 접속사의 기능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 해석을 할 때에는 이러한 발을 내미는 것에 대한 기준치가 설정이 되고 나서, 즉 일단 뭐뭐 하고 나면의 의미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기준치가 설립이 되고 나서 the researchers had two dogs sit next to each other. 그 연구자들은요, 두 강아지들로 하여금 서로서로 옆에 앉도록 하였습니다. 자, 여기서 had라는 거는요, 사역동사로서 뭐뭐 하도록 시키다라는 뜻을 갖는데요. 이러한 뭐뭐 하도록 시키다의 사역동사가 5형식에서 쓰이게 되면요, 그 뒤에 동사, 목적어 다음에 목적어 보어 자리에 이렇게 능동의 두 관계가 능동일 때에는 동사 원형이 오게 되고요. 혹시나 진행이나 지속의 의미를 강조하게 된다면 동사의 ing까지도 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and asked each dog in turn to give a paw. 그리고 각각의 강아지들한테 차례로 발을 내밀어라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여기 ask도 마찬가지로 5형식으로 쓰였거든요. 그래서 5형식 동사로서 ask가 쓰이고 각각의 강아지들을 목적어 그리고 to give a paw를 목적 보어로 쓰인 건데요. 자, ask와 같은 경우는 일반 5형식 동사로 구분이 되어서 목적 보어 자리에 이렇게 to 동사 원형이 온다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이렇게 had 사역동사가 쓰였을 때처럼 만약에 give와 같은 동사 원형이 오게 된다면 틀렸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어야 되겠고요. 반대로 이 자리에 만약에 to sit이 오게 되면 틀렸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되겠죠? 자, 더불어서 지금 once라는 절이 있는 곳에서 주어는 기준치라는 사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사로서 설립이 되어지다 라는 형태로 수동태로 쓰였다라는 것까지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Then 그리고 나서 one of the dogs was given, 개들 중에 한 마리는 받았습니다. A better reward than the other. 다른 한 마리보다 더 좋은 보상을 받았습니다. 자, 개들 중 한 마리라는 것으로서 A of B의 수일치가 나왔는데요. one이 A 자리에 쓰일 경우에는 A의 수일치를 시켜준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동사가 이렇게 was로서 단수 동사가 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the other 자리를 another 또는 other로 대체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 the other는 이렇게 수가 정해진 범위에서 나머지 하나라는 뜻을 가리킵니다. 일단 여기에서 실험에서 강아지 두 마리라는 수가 정해져 있고요. 한 마리에 대해서는 먼저 상을 더 많이 주었고 이 한 마리를 제외한 나머지 한 마리에 대해서는 보상을 덜 주었다는 내용이 되기 때문에 정해진 범위 안에서의 나머지 하나라는 뜻을 가진 the other이 여기서 쓰일 수 있습니다. Another과 같은 경우는요, 범위가 정해져 있지 않고 막연하게 또 다른 하나라는 것을 뜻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강아지가 두 마리가 아니라 정확히 수가 몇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많은 마리의 강아지가 있을 때에는 또 다른 한 마리라는 뜻으로서 another를 쓸 수 있겠지만 이 경우에서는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the other만 가능하다라는 점을 이해해 주셔야 되겠고요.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In response, 반응으로서 the dog that was being paid less for the same work, 자, 동일한 작업에 대해서 덜 보상을 받은 그 강아지는 began giving its paw more reluctantly, 더 억지로 그의 발을 내밀기 시작했고요. And stopped giving its paw sooner, 곧바로 그 발을 내미는 것을 멈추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관계대명사 that절이 그 뒤에 있는 dog을 수식을 해주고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that 다음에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얘가 주격의 역할을 하고 있어서 그 뒤에 바로 동사가 왔었죠. 이게 뒤에서 쓰인 동격의 that과 약간의 구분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요절을 지금 잘 체크해 두도록 하시고요. 뒤에서 비슷한 구조로 쓰이는 것 같지만, 그러니까 비슷한 것 같지만 품사가 다른 that이 나올 텐데 그때 정확하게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서는 이 that이 관계 대명사절로 쓰였다라는 거 정도 기억을 해두도록 하세요. 자, 그런 다음에 began이라는 동사가 쓰이고 동사에 대한 목적으로서 giving이라는 동명사가 쓰였는데 동명사 대신에 to 동사 원형이 와도 이 자리는 의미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런데 stop과 같은 경우는 giving 대신에 to 동사 원형이 오게 되면 의미가 바뀌어요. 자, 이런 식으로 동명사가 목적어로 오냐 또는 to 부정사가 그 뒤에 오냐에 따라서 의미가 바뀌는 것들이 있어서 우리가 그것들을 정확히 기억해 주시는 것이 필요한데요. 자, 어떤 것들이 있냐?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기억을 안 하고 만약에 잊어버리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시험 치다가 이런 동사들이 나왔을 때 잠깐 멈춰서 떠올리려고 노력을 해도 생각이 안 나서 후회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요 네 단어 정확히 <laughs> 기억을 해주시는 것이 필요한데요. 요 네 단어는 그 뒤에 to부정사가 오냐 동명사가 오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집니다. to부정사가 오면은 기본적으로 그 뒤에 미래지향의 의미를 갖게 되고요. 동사의 ing, 즉 동명사가 오게 되면은 과거 지향의 의미를 갖게 됩니다. 자, regret과 stop이 이렇게 구분이 되어지죠? 그래서 그 뒤에 to부정사가 오냐 동명사가 오냐에 따라 이렇게 의미가 달라진다라는 거고요. 가령 remember 다음에 to부정사가 오게 되면은 나중에 뭐뭐 하게 될 것을 기억하다. 근데 만약에 동명사가 오게 되면 뭐뭐 했었던 것을 기억하다 와 같은 형태로 해석이 되고요. stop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to부정사가 오게 되면은 무언가를 하기 위하여 멈추다가 된다면 동명사가 올 경우에는 뭐뭐 했던 것을 멈추다가 되죠. 그래서 이 자리는 ing만 올 수 있고 to부정사가 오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냥 기억해주면 좋을 것이 regret이라는 거는요. to부정사가 오냐 동명사가 오냐에 따라 동사의 의미 자체가 좀 달라집니다. to부정사가 오게 되면은 뭐뭐 하게 돼요? 유감이다 라는 뜻이고 동명사가 오게 되면은 무엇 무엇을 했던 것을 후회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네 단어와 같은 경우는 그 뒤에 to부정사가 오냐 동명사가 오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정확하게 의미에 따라서 잘 써주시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그래서 요 네 단어 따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볼게요. This finding raises, 이러한 발견은 제기합니다. The very interesting possibility, 아주 흥미로운 어떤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자, 이 가능성이라는 게 어떤 가능성인지 그 뒤에 동격의 that절로 설명이 들어갑니다. 자, 동격의 that절이라는 것은 이 가능성이랑 that 이하에 나온 것이 같은 내용을 다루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동격의 that절은요, 특징이 있다면은 그 뒤에 완전한 절이 오게 됩니다. 왜냐면은 이 동격의 that절은요, 품사가 접속사거든요. 그래서 그 뒤에 완전한 절이 오게 되는데 확인해 보시면요. Dogs 주어, may have 동사, a basic sense of fairness 목적어의 순서로 주어 동사 목적어의 완전한 문장이 왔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은 강아지들이 아주 기초적인 공평에 대한 개념 or at least a hatred of inequality 불평등에 대한 증오심을 갖고 있을 것이다 라는 매우 흥미로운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라고 해석이 돼요. 자, 보시면은 이 가능성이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때 that 동격절이 왔는데 우리 아까 위에서 얘랑 구분 지어야 될 하나를 함께 같이 보았습니다. 그게 뭐였냐면요. 바로 아까 that을 선생님이 아까 체크해두라고 한 that이 있었죠. 네, 바로 여기 있네요. 자, 여기서 쓰인 이 that과 같은 경우는 말이죠. 요 that은 앞에 있는 강아지라는 선행명사를 수식해주는 관계 대명사절입니다. 관계 대명사절로서 사실상 얘는 형용사절이에요. 근데 이 관계대명사절 다음에는 반드시 불완전한 절이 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뒤에 바로 주어 없이 동사가 왔죠. 그런데 밑에서 쓰인 여기서의 이 that은요, 동격의 접속사 that이라서 그 뒤에 이렇게 주어 동사 순으로 완전한 문장이 왔습니다. 헷갈릴 수 있는 것이 둘 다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왜 이렇게 차이가 발생하나라고 헷갈려 하실 수 있는데요. 구분 지으실 때 관계대명사의 경우에는 이렇게 수식이 들어가는 거라면은 동격절일 경우에는 수식이라기보다 앞에 있는 개념과 동일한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거라서 약간의 개념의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수식해줄 경우에는 불완전한 절이 오고 동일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에는 이렇게 완전한 문장이 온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that의 품사가 위에 것은 관계 대명사라면 밑에 것은 명사절 접속사, 동격의 명사절 접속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각각 얘는 불완전절, 얘는 완전절이다라는 것을 구분지어서 기억해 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문장을 통해서 위에 있는 문단들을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The dog that was rewarded less than the other for the same act. 자, 똑같은 행동에 대해서 나머지 다른 강아지에 비해서 덜 보상을 받은 강아지는 showed unwilling responses. 마지못해 하는 듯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unwilling 하면은 마지못해 하는 이라는 뜻의 형용사라는 거 주의하도록 하시고요. Which라고 하면서 관계대명사가 나왔는데요. 이 which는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갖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컴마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that이 대체할 수 없다라는 점을 체크해 두도록 하시고요. Which suggests, 이것은 제안합니다. That dogs may have a sense of equality. 강아지들이 어떤 동일한 평등에 대한 감각을 가질 수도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suggest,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의 suggest는 해석을 할 때 암시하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강아지들이 평등에 대한 감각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글이 마무리가 되었네요. 자, 그래서요, 여기 문장과 같은 경우에서 이렇게 전체 문단을 통해서 이제 필자가 동물들에게도 평등에 대한 감각 또는 불평등을 혐오하는 감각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글이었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이제 모의고사에서는요, 이렇게 마지막 문단을 통해서 요약하는 요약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요약 문제가 출제가 됐었는데요. 이 문제가 만약에 내신에서 주제나 제목을 물어보는 변형 문제로 출제가 되게 된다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정확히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강아지들에게도 동물들에게도 평등 또는 불평등에 대한 혐오를 느끼는 개념이 있다는 것을 답으로 골라주시면 되겠고요. 자, 더불어서 이제 순서 문제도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 문단이 실험을 진행했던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실험을 먼저 진행하고 그것에 대한 결과를 나타내는 순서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순서를 대략적으로 기억해 두시는 것이 좋은데요. 먼저 보시면은 첫 번째 질문, 첫 번째 문장을 통해서 필자가 의문을 던집니다. 동물들에게도 공평한 감각이라는 것이 있을까요? 라고 하면서 실험을 했다라는 내용이 쭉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문장을 통해서 이제 실험에 대한 결과가 나오게 되죠. 자, 그래서 먼저 의문을 제기하고 실험을 진행한 다음에 실험에 대한 결과를 나타내는 순서로 진행됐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은 나중에 순서 문제를 풀 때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삽입 문제로 출제될 수도 있습니다. 가령 여기 then이나 또 in response로 시작되는 부분 둘 다 연결사로서 그리고 나서 또는 in response와 같은 경우는 이에 대한 반응으로 라는 뜻을 갖는데요. 각각 다 삽입 문제로 들어갈 수 있는 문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이해해 주시는 것이 좋겠고요. 특별히 여러 번 읽어 두시는 것이 좋겠고, 자, 마지막으로 이제 빈칸 문제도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빈칸 문제. 마지막이 아니죠? 좀 더 있는데요. 빈칸 문제도 출제가 될 수 있는데 어떤 부분에서 출제가 될 수 있느냐 하면, 자, 조금 더 위로 올라가 볼게요. 보시면 강아지들도 평등에 대한 개념이 있을까? 라는 의문을 첫 번째 문장을 통해서 제기를 한 다음에 이제 막바지 마지막 부분을 통해서 이렇게 강아지들이 평등에 대한 개념 또는 불평등에 대한 혐오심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라는 내용으로 끝나게 되죠. 바로 이 부분은요, 앞에 있는 첫 번째 문장을 통해서 언급된 것이 한 번 더 반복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이 문장 또는 맨 첫 번째 문장 둘 중에 하나를 빈칸으로 한 다음에 추론하라 라고 하는 빈칸 추론 문제가 출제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더불어서 이제 어법 어휘 문제 우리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어법 어휘는 같이 봤던 것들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문장부터 보았을 때 우리가 일단 a sense of fairness라는 공평에 대한 감각이라는 어휘 잘 체크해 두자라고 했었죠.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의문사절이 들어갈 경우에는 의, 주, 동의 순서로 어순을 체크해 두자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우리 once의 의미도 다양한 의미 있다는 거 같이 한번 보았습니다. 다양한 의미 있다는 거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have와 같은 경우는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와야 하고 ask는 일반적인 오형식 동사로 분류가 되어서 목적 보어 자리에 to 동사 원형이 와야 한다는 점 다시 한번 유의하시고요. 자, 다음으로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나온 that절과 두 번째 나온 that절이 기능이 다르다라고 했었죠. 얘는 관계 대명사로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거라면 그 뒤에 나오는 that은 동격의 명사절 접속사 that으로서 앞에 있는 명사를 동일하게 설명해 주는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동격절과 수식어절의 차이 잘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우리 40번 문제, 강아지나 동물들에게도 이렇게 평등에 대한 개념 또는 불평등을 혐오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런 강의들 다 듣느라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강의 듣는 것에서 멈추지 말고 반드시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 변형 문제도 풀어보시는 방식으로 해서 스스로 자습하는 시간을 갖기를 당부하고 싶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 내신도 성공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요. 이번 모의고사 분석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이제 다음 모의고사 강의를 통해서 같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